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오래간만이죠. 자, 12월 8일 오늘 월요일 위클리옵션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나스닥 선물 실시간 변동성을 따라갔습니다. 특히 13시 10분 수급이 상승 변이점이 발생했습니다. 외국인들이 갑자기 매수로 돌아섰고 개인이 매도로 돌아섰죠. 물론 나스닥 선물과 연관이 있지만은 오늘은 갑자기 프로그램 매수도 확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시 10분이 여러분 매우 중요합니다. 1시 10분 흐름을 알았다면은 이때부터는 상승 전환이 되었다. 상승 전환되고 눌림 주고 다시 상승. 그래서 23시 10분에 상승해서 A 부분. 요때가 언제냐 그러면은 거의 3시입니다. 3시. 요때가 15시. 요때 눌림목 주고 상승이 마지막에 10배에서 15배 터졌습니다. 콜에서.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뭐 다른 거는 여러분 보통 같은 패턴인데, 자, 옵션 마틴 매매법 들어봤죠? 옵션 마틴 매매법. 첫째, 추세 추종 마틴 매매법. 추세 쪽으로 매매하는 겁니다. 자, 오늘도 1시 10분부터 상승, 눌림목 상승. 이때 눌림목 줄 때 3등분에서 잡아가는 게 추세 추종 마틴 매매법. 즉, 추세 쪽으로 우리가 잡는데, 만기날은 2파 눌림목 주고 3파로 올라갈 때 이 눌림목에서 2시 후에는 시간가치 때문에 가격이 매우 싸집니다. 이때 가격은 0.1에서 0.3 사이의 가격을 선택하는 게 좋죠. 종목을. 그러니까 2시 전후. 오늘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아침에 미국장 영향으로 갭 상승이 나왔죠. 예, 갭 상승이 나왔다가 한번 이렇게 오늘 B에서 밀렸습니다. 밀린 부분은 나스닥 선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나스닥 선물이 반등하면서 다시 C처럼 올라갔다가 오늘은 중요한 거는 1시 10분 별표 치는 부분. 여기서 갑자기 주가가 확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Y 부분에서는 매수를 못합니다. 콜 못 잡습니다. 갑자기 올라갔기 때문에. 뒤따라 붙을 수는 있지만 먹을 게 없습니다. 문제는 그것이 아니고 저기는 놓쳐도 그 다음에 2판 눌림목 주는 이 부분, 이 X 부분에서는 1시 30분부터 3시까지 1시간 반 동안 눌림목 주지 않습니까? 이때 콜을 잡아갔다면은 마지막 3시 넘어서는 10배 이상이 터졌습니다. 콜에서. 자, 일단 수급부터 한번 볼까요? 오늘 수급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뭐 마찬가지지만 특히 1시 10분에서 보시면은 요 A가 외국인 현물입니다. 갑자기 매수로 돌아섰죠. 그리고 B가 개인 매수인데 개인이 바로 매도로 돌아섰죠. 그래서 이 1시 10분부터는 수급이 하락으로 전환되면서 하락 전환됐습니다. 상승 전환됐죠. 그래서 주가가 강한 상승이 나옵니다. 주가는 파동으로 가기 때문에 상승이 그냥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죠. 이게 종합주가 흐름인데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물론 오늘 수급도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현물 3천억 매수, 뭐 개인이 3천억 매도니까 당연히 상승 쪽에 무게 두는데, 특히 오늘은 뭐 나스닥 선물 수급 전체 다 상승이었습니다. 자, 일단 수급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에 3600tick 차트, 3600tick, 한 15분 차트로 보시면 됩니다. 15분 차트에서 보시면은 현재 A에서 풀 정배열, 우리가 242평과 120 골든 날도 눌림목 나오죠. 이렇게 크게 눌림목 한번 줬다 이러는 간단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요 1번 눌림목과 2번의 상승, 어제 상승, 지난 금요일이죠. 지난 금요일에 1파 상승, 오늘 눌림목 2파, 3파, 그리고 큰 이평선 골든이 나면 눌림목이 나온다. 그래서 오늘은 5장에는 요 큰 한 파동, 요 큰 A 한 파동이 나왔습니다. 요 한 파동에 작은 파동 두 파동, 작은 파동이 세 파동이 나오죠. 그래서 오른쪽 요 B가 작은 차트 900tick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고 있었죠. 자, 이건 다 필요 없고 오늘 마지막에 어디 요 부분 상승. 별거 아니죠. 요 마지막 요 별거 아니죠. 1시 10분에 수급이 돌면서 1번에서 상승이 올라갔다가 눌림목 줬다가 다시 올라갔죠. 그래서 요 별표 친 부분 하나만 우리 타겟해서 오늘 분석을 한번 해봅시다. 자, 위클리옵션 매매법 중에서는 제가 늘 강조를 드립니다. 뭐라 그랬죠? 매매법은 만기날엔 마티 매매법이 있다. 요 마티 매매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많이 쓰는 게 추세 추종 마티 매매법, 즉 추세 쪽으로 매매하는 거죠. 한번 보시면은 예, 마티 매매법에 보시면은 추세 추종, 추세 쪽으로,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주가는 항상 어디가 올라가죠? 3파 지그재그로 올라가죠. 이렇게 1번 올라갔다가 2번 눌림 줬다가 다시 3번. 이 2번 눌림목 줄 때 오후 2시 전후 옵션 만기날은 프리미엄 때문에 왕창 죽습니다. 이때 제가 어떻게 보면 3등분, 3등분도 진입해라. 자, 일단 내려오면은 30만원 잡고, 더 내려오면 또 30만원 잡고, 더 내려오면 또 30만원 잡고, 더 내려오면은 90만원 떡 사먹는다 그랬죠. 20만원씩 들어야 됩니다. 30만원 들어야 되고. 큰 금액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때 가격은 뭘 합니까? 0.1에서 0.3 사이 정도. 오늘 같은 경우 1시 10분에 1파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예시로 보면은 이렇게 옵션은 만기날이 올라가면은 올라갔다가 눌리면 줬다 이렇게 가거든요. 주로 이렇게 갑니다. 왜? 선물에서는 이렇게 지그재그를 했다가 좀 눌림목 줬다가 이렇게 하는 작은 눌림목입니다. 그러나 옵션에서는 H로 눌림목이 많이 나옵니다. 자, 이때 어떻게 합니까? 1번에 30만원, 2번에 30만원, 3번에 30만원. 3만 안 나오면 할 수 없이 못 잡고, 이렇게 되면 2번 밑에서 잡은 놈이 엄청나게 수익이 크게 놉니다. 여기도 0.2짜리가 2.65, 10배 올라가죠. 자, 오늘 똑같은 패턴입니다. 주가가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가기 때문에 눌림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볼까요? 오늘도 보시면은 1분 차트에서 마지막 1시 10분부터는 1파, 2파, 3파. 이것은 왜? 수급상 상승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선물에서 보시면은 선물 1분 차트인데 요 조정이 조금 나왔죠. 얼마 안 나왔습니다. A 1파가 강했지 않습니까? B 2파, C 3파인데 이 B에서 옵션 만기나는 프리미엄 왕창 죽는단 말이죠. 이때 한번 볼까요? 오늘 콜 587.5짜리 한번 보십시다. 콜 587.5짜리입니다. 587.5짜리 보시면은 여기에 A 0.1시 10분 별빛 친 부분이 1시 10분입니다. 여기서 올랐죠? 선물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조금 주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옵션에서는 A 0.8짜리가 얼마까지 내려왔다? 0.14까지 내려왔습니다. 0.14. 여기 보시면은 0.11, 0.11까지 내려왔네요. 0.11, 0.11, 0.10. 그래서 여기서 이 눌림목 때 어떻게 내려온다? 엄청나게 내려온단 말이죠. 이때 선물에서 어차피 눌림목 조금 조금 노는 거 아니까 어떻게 합니까? 1번에서 30만원 잡고 2번에서 30만원 잡고 더 밀리면 3번에서 30만원 잡고 안 밀리면 안 잡고 이렇게 잡으면은 이 마지막에 잡은 건 있죠. 0.11까지 내려왔거든요. 이놈이 1.23으로 올라갔으니까 10배. 그리고 종가가 얼마 끝났냐면 1.7 1. 봅시다. 선물이 1.73 이렇게 나오더래요. 1.73. 그러니까 한 15배 올라갔습니다. 막판. 요 부분에서 막판에. 그래서 저점에 잘 잡으신 분은 15배. 그래서 1번에 잡든 2번에 잡든 3번에 만약에 3등을 잡으면 엄청나게 터졌겠죠. 여기 콜 537짜리. 제가 뭐라 그랬죠? 요때 가격은 주로 0.1에서 0.3 사이 잡니다. 그래서 요 놈이 0.1, 0. 요게 1번에서 0.20 정도 됐고 3번에서 0.10이었습니다. 이렇게 콜 잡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놈 선물은 조금 조정 주는데 옵션은 왕창 준다는 거죠. 그래서 올라가면 왕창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 옵션 만기날의 특징이죠. 만약에 콜 585짜리는 그렇게 많이 안 밀립니다. 만약에 콜 585짜리를 여러분들이 한다면은, 자, 여기서 1번에서 1차, 2번에서 2차 잡겠죠. 여기는 0.90이니까 올라가더라도 얼마 안 되죠. 한 3배, 4배, 한 4배 정도밖에 안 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587.5짜리를 마티매법으로 들어가는 게 좋았다 보시고, 사실 장중에는 587.5짜리 힘들죠. 그래서 오늘 저점 대비는 0.04에서 1.73으로 끝났으니까 4천짜리가 17만 4천원, 4만원, 8만원, 12만원, 16만원, 한 40배 올라갔습니까? 한 40배까지, 저점 대비는 40배 올라갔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게 파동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3600D 차트에서 크게 어제 1파, 오늘 A 눌림목 주고 2파, 3파. 그리고 모든 수급이 다 상승했고, 특히 장막판의 프로그램 한번 보십시오. 프로그램이 1시 10분에 상승 맞죠? 눌림목 주고 올라갔죠? 요 눌림목 줄 때 콜 마티매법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옵션은 선물이 반드시 전제 조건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옵션 매매법 여러분들이 여기에 옵션은 물론 선물이 전제 조건 되고, 이제 옵션 여기 보면은 제가 마티 매매법부터 가장 많이 쓰는 게 마티 매매법입니다. 수익이 났을 때는 본전과 고매매법, 마티 매매법. 이 마티 매매법을 여러분들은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자, 이렇게 항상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장 캡처를 해놔야 됩니다. 이렇게 매일 복기를 하려면은 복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자료들을 캡처를 항상 해놨고 파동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한 파동 이렇게 올라갈 때 이런 패턴이죠. 이 한 파동, 이는 A와 같은 한 파동 올 때 주가는 지그재그로 올라간다. 그래서 이 B 눌림목 때 옵션 마티매법으로 잡아 들어간다. 이것도 여러분 11, 19일장 건데 이렇게 파일들을 여러분들 쭉 캡처를 해놔야 된다. 이 많은 파일 보이죠? 저는 이거 몇 년치를 지금 캡처해서 여러분 반복해서 봅니다. 왜? 오늘 거는 오늘 복귀로 끝나지만 저 캡처해 놔면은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옵션 공부하실 분들 그 영상 마티맵 하실 분 저기 있습니다. 영상이 있습니다. 요거 톡 YKS 123를 주셔도 되고 문자 전화번호 이런 문자를 이렇게 주셔도 주문 주셔도 됩니다. 많이 주문하시고 가격 요 농협으로 계좌를 이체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저기 캡처 영상은 1년치 거는 5만원입니다. 여러분 300페이지 됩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공부를 많이 하시면 이건 프로들이죠. 300페이지, 1, 4페이지 요거 캡처를 제가 해놓은 거 여기 있는 게 있죠. 요것도 문자로 이 파일들입니다. 이렇게 파일. 저는 오늘 것도 나중에 다 캡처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 옵션 만기 날 선물 주로 선물 차트고 만기 날은 옵션까지도 같이 캡처를 합니다. 선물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이 자료들 여러분 필요하신 분은 여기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는 제가 오전장 마치든지 오전장 마치면은 국내 선물 복기 영상 한 10분짜리 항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또는 장 마치면 올려드릴 테니까 국내 선물 공부하실 분 국내 선물을 먼저 공부하고 옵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내 선물 공부하실 분 항상 보시고 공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쌤이었습니다.